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아침에 걱정들 많이 하셨죠? 예, 눌림목 나오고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코스닥 시장이 양봉으로 장을 마쳤고요. 일본 증시도 장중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낙폭을 상당히 줄이면서 보합권에 예, 장을 마쳤습니다. 예, 그만큼 많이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지난번 금요일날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떨어진 만큼 떨어졌고 여기서 추가로 더 떨어지면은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거래소 시장 예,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오천사백억의 매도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우리나라 반도체 주식을 많이 팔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좀 가볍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예, 여기 보시면은 십팔 퍼센트, 예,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가 거의 끝자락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십칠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예, 더 악재가 나와서 빠진다고 하든 예, 곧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어요. 십팔 퍼센트, 그때도 십팔 퍼센트, 거의 십칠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예, 단기적으로는 반등 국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닥 일봉인데요. 너무 좀 줄여놨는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가장 베스트는 바로 요 W자, W자형 상승이 나오면 상당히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뭐 가파르긴 하지만 짧게 지금 W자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여기 급하게 이렇게 나타날 수 있을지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저점에서 반등이, 예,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는 예, 매번 틀려요. 이렇게 길게 W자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짧게 이렇게 나오는 자도 있고, 아니면 조금 올랐다가 다 눌렸다가 W자고 이중 W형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은 예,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바닥을 좀 다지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씨피아이 또 발표가 있죠. 그런데 유가가 최근에 떨어지고 경기가 그렇게 뭐 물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씨피아이는 좋게 나올 겁니다. 시장 우호적으로 나올 거고, 예, 우리가 있는 추석 때 좀 쉬겠지만 미국 시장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외국인들의 삼성전자가 이 개월 동안 어, 삼조 칠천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매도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 하이닉스도 약 삼조 사-, 어, 이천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합치면 거의 마이너스 칠조 원, 이 마이너스 외국인들 매도의 대부분이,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집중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미국 시장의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섹터들의 약세가 바로 우리나라 시장에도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최근 들어서는 디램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삼성전자, 특히 반도체 섹터들의 매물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엔비디아가 어제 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예, 계속 이래요. 예, 좀 많이, 물론 많이 올라와 가지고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좀 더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엔비디아가 많이 올라온 거는 사실입니다. 예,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십 달러도 안, 안 하는 것이 예, 열다섯 배가 넘게 올랐으니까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좀 조정을 받아주는 게 맞겠죠. 하지만 올라보지도 못한 삼성전자는 예, 같이 떨어진다라는 게 참 안타까운 거죠. 예, 오늘 반등 중에서도 장중에 욕이 나왔어요. 예, 이언주 의원이 나름대로 민주당의 최고 의원인데 요 회의 때, 최고위원 회의 때 발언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뭐 이소영 의원인가요? 예, 이소영 의원이 얘기를 했었는데 조금 약했어요. 그런데 이언주 의원이 또 이제 최고위원이니까 얘기를 해가지고 아직은 예, 시행하면 안 된다, 반대한다. 어느 정도 선진화가 되고 그때 시행해도 늦지 않다. 여기 맞는 말이죠. 예. 뭐 거래세를 아예 그러면 아예 없애든지, 예, 그죠? 양도 차익도 그냥 다 없애든지 이런 거를 다 없애놓고 금투세를 해야지. 금투세 있고 거래세 있고 양도소득세 있고 뭐 다 있고 예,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원래 금투세가 나온 이후의 배경을 보면은 거래세를 없애고 대신 금투세를 받자라는, 예, 그런데 거래세를 뭐 줄이지도 않고 예, 금투세만 시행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십사 일에 이제 공청회가 있는데, 예, 장, 저기 추석 이후에 좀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겠느냐. 예, 이, 지금 같은 상황은 뭐 다 알고 있겠죠. 그래서 시장에도 뭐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예, 이차전지죠. 예, 이차전지 섹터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장에서도 오늘 에코프로 비엠 기준으로 예, 사 퍼센트 정도를 예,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고, 주요 매도는 어, 기관이죠. 기관이 이백삼십억이 떴네요. 예, 그죠? 에코프로도 오늘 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데 뭐 뉴스가 나왔나요? 예, 예, 자회사들 뭐 합병한다는 얘기가 나왔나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이차전지 섹터들이 뭐 캐즘 캐즘이라고 하는데 어, 상당히 어려워요. 지금 유럽의 볼보부터 시작해서 미국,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투자 규모를 줄인다라는 얘기는 예, 앞으로 좀 안 팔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반도체 주식도 좀 안 되고 이차전지도 좀 안 되고, 그럼 이런 자금들이 어디로 갈까요? 예, 새로운 섹터들로 갈 건데, 대표적인 게 경기랑 좀 상관없는 제약 바이오 업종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번은 다른 한 가지는 화장품, 예, 우리나라 화장품 섹터들이 실적이 좋아요. 예. 아까도 제가 실리콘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상당히 올해 내년까지 상당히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제약바이오도 이런 대외 변수들이 흔들릴 때, 예, 지금 예, 대외, 대안주로 좀 나올 수 있다. 지난번 시간에 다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그런데 오늘 뭐 셀트리온이 이런 이제 서정진 회장이 얘기했죠. 내년에 매출을 예, 오조 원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다. 신약이 이천이십구 년에 나올 수 있다. 예, 이렇게 상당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예, 오조 원이라 그러면 작년에 매출이 이조 천억 정도 나왔고요. 재작년에도 이조 정도 나왔는데 거의 이조 원대에서 정체되어 있던 거를 두 배 이상, 예, 두 배 이상 올리겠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셀트리온이 주봉인데요. 옛날에 이런 신화를 한번 도전하겠다라는 건데, 일단 적절하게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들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서정진 회장의 발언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예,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금요일날 제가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런 대장주가 좀 예, 시세를 좀 이끌어주고, 그 밖에 다른 종목들도 예, 알테오젠이라든가 리가캠 많은 종목들이 좀 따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조금 예, 다른 섹터로 좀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오늘 브이티가 예, 좀 많이 올랐죠. 예, 브이티가 장중에 예, 브이아이 정도 나왔고, 그리고 예, 티니핑 관련주 에스에이엠지, 쌈지엔터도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예, 쌈지가 상한가가 나왔는데, 어, 이 주식은 제가 꽤 오랫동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예, 보시다시피 양봉이 안 보일 정도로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새롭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 연말에 또 스톡옵션이 들어와요. 십이월 칠일인가요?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 좀 주가 관리가 좀 필요한 예, 이런 상황입니다. 성과를 줘야 되는데 바닥권에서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재료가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또 구월 십이일인가요? 여기 십이일 날 여기 보면 위시캣, 네, 위시캣이라는 이제 새로운 캐릭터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반영이 되면 뭐 티니핑 플러스 뭐 많은 네, 핑 시리즈가 예, 유아들이나 좀 초등학생 전에 단계에서 좋아한다고 하면, 위시핑은 어, 초등학생들을 위한, 예, 초등학생들을 위한 새로운 캐릭터가 십이일에 방송이 됩니다. 네, 이런 것들도 자꾸 호재로서 작용할 수 있고, 최근 극장에서 뭐 백만 원이 넘어간다, 뭐 추석도 있고 해서 충분히 백만 원 넘어갈 것 같아 가지고 이 캐릭터 사업이 또 상당히 잘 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보면 쌈지엔터는 좀 어려웠던 시절에서 좀 벗어나서 올해부터 좀 상당히 좀 좋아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가서 뭐 옛날 같았으면은 이제 단타 치고 나왔을 텐데 뭐 수익 나도 그냥 갖고 가는 거예요. 지금은 워낙 바닥권에서 예, 좀 뭔가 턴하고 있고, 그리고 종합지수도 뭔가 예, 변화를 줬기 때문에 또 수익률 게임이 또 나타날 수 있고, 오늘의 매수 주체는 외국인입니다. 예, 외국인이어서 조금 단타로 끝날 수도 있긴 하지만 올라가니까 바로 기관들 매도 나오죠. 예, 하지만 그래도 바닥권에서 뭔가 변화를 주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좀 홀딩하면서 overshooting을 확인하고 예, 수익 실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실리콘투인데요. 예, 오늘 양봉이 나오면서 그동안에 좀 눌렸던 거를 좀 만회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실리콘투가 예, 여기 내년하고 모레까지 보면 뭐 삼천억, 영업이익 기준 삼천억이고 내후년까지 가면은 예, 이, 한 영업이익 기준으로 삼천억에서 이제 최고로 잡으면 팔천억, 예, 중간만 잡아도 오천억에서 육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급하게 올라서 그거에 따른 조정을 보였지만 결국에는 여기 갱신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주식이에요. 유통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예, 화장품계의 쿠팡이다 라고 할 정도로 성장성이 예, 급격하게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예, 브이티는 뭐 아시겠지만 예, 리들샷 상당히 예, 없어서 못 살 정도로 다이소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고, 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실리콘투의 유통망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해외를 팔고 있어요. 요게 이제 올해 지금 삼 분기부터 계속 잡히고 있거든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동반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브이티도 예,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셔야 할 화장품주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투, 예, 브이티, 그 밖에 뭐 한국 화장품 제조도 요즘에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예, 잉글레드 랩이라든가 많은 화장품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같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이 하반기까지는 화장품을 보셔도 된다. 예. 뭐 아마존데이, 뭐 블랙 프라이데이, 크리스마스 계속 있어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예, 그만큼 수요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실적을 찍어주고 있는 그런 섹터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브이티, 그다음에 실리콘투의 상승이 그냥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예, 전에 반도체라든가 다른 쪽들의 섹터에서 자금이 나와서 이쪽으로, 예, 뭐 많은 돈은 아니겠죠. 삼성전자에서 나왔으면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지만 그런 자금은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시장이 불안할 때는 예, 실적이 답이다. 예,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기업에 예, 다시 한번 배팅이 들어올 수 있어서 충분히 고점을 갱신하고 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유, 오늘 같으면 예, 주식시장이 열리면은 할만한데요. 그죠? 전체적으로도 뭐 많이 올랐고, 예, 프로그램 매수도 오늘 천이백억 정도 유입되면서 상당히 좋았어요. 예. 근데 뭐 거래소 시장은 보다시피 계속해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프로그램으로 천구백억 매도가 나왔는데 주로 다 하이닉스, 삼성전자예요. 어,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더 많이 빠졌지만 반등도 더 많이 나와야 되는 섹터가 바로 코스닥 시장입니다. 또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쪽이 좀 올라줘야 피부적으로 아, 상승을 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분간은 제약바이오 섹터하고 예, 제약바이오 섹터 그리고 예, 화장품 섹터 예, 이런 쪽을 좀 봐주시는 게 예, 좋아 보이고, 어, 좀 노이즈가 있는 종목들은 좀 예, 피하시는 게 예, 좋아 보입니다. W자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 일단 낙폭이 깊은 주식이 먼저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는 좀 실적이 좀 담보되어 있는 주식들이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전체적으로는 돌아가면서 반등이 나오고 그 이후에 주도주는 더 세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제약바이오 섹터, 화장품 섹터 이쪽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또 오늘 화장품 올랐기 때문에 또 내일도 쉬고 다른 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최근 시장에 시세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W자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 예, W자 반등이 가정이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 예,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예, 과거처럼 이제 순환매, 순환매지만 좀 주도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예, 그런 쪽으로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오늘 하나, 양봉 하나 가지고 뭐 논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의 양봉은 상당히 오늘 의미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전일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역시 오늘 밤에 나스닥이 어떻게 끝나느냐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요.
예, 어려운 한 주를 보냈고, 예, 오늘 밤 나스닥이 어떻게 끝나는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최악의 경우 나와도 예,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오면 거의 매수 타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최악의 경우가 나와도 제 생각에는 거의 예, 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면 예, 거의 매수 타임입니다. 예, 이거는 좀 눌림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죠? 예, 눌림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어제 예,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렇게 오늘 양봉이 나와서 예, 상당히 좀 예, 기쁩니다. 예. 기다리던 양봉이 오늘 나와가지고 예, 좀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만 해도 예, 상당히 좀 불안했었는데 이번 한 주 변화를 줄 수 있을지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시겠지만 저는 예, 증권사에서 어, 상당히 오랫동안 예, 근무를 했고 실제로 예, 많은 예, 그 금액을 운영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 최초로 생긴 게 구십팔 년도에 이 그 증권 투자 상담사가 생겼거든요. 그때 생길 때 제가 예, 자격증을 소유했고, 그 밖에 뭐 선물, 주식 선물 할 때 선물 있죠? 예, 주식 선물, 금융자산 관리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사람들하고는 틀려요. 예, 주식 자기 매매하고 운용을 한다라는 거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기 매매는 뭐 막 움직이는 거 그냥 때려 사면 안타치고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대부분 이제 소위 말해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자기 매매 할 때 하는 거고, 운용을 한다라는 거는 예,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 거며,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며, 어떤 섹터가 좀 유망할 거며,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거기에 흐르는 물에다가 배를 띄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실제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만 또 평생을 남 돈 벌어주는 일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쪽은 자신 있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예, 오래 어, 예, 오랜 세월 예, 수익을 냈던 예, 이런 사람입니다. 예, 텔레그램 예, 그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여기, 여기 텔레그램 방 여기 있죠. 멤버십으로만 운영하고 있고요. 어, 오늘 문자를 아주 장황하게 엄청나게 길게 쓰신 육십 대 분이 계신데, 이차전지로 이억에서 예, 저 현재 일억 정도 손해봐서 일억 남았는데 제 영상을 보고 진짜 전문가 같아가지고 예, 신청을 했다라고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예, 그래요. 이게 어렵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제가 지금 우리 주력으로 갖고 있는 아, 저기 있죠? 집중반, 네, 집중으로 하고 있는 예, 바이오가 있어요. 하나. 예. 이게 제 생각에는 상당히 좀 많이 움직일 것 같거든요. 예, 이런, 이런 종목들 좀 편입해 놓으면 어느 정도까지는 연말하고 내년 초까지 좀 만회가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웬만하면 갖고 갈 거예요. 꾸준하게 갖고 가서 여러분들의 손실난 거 어느 정도 다 복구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라고 제가 판단돼서 예, 가지고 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이게 운용인 거지, 무슨 뭐 오 퍼센트 남았다고 팔고 예, 이게 예, 아니죠. 그죠? 그렇습니다. 하여튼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 연락처 보이시죠? 팔이팔삼 오오사공. 이것도 전화번호 바꿨어요. 이게 하도 사칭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전화번호 바꿨으니까 이 번호, 예, 요거 꼭 확인해 보세요. 이 번호가 아니면 절대 예, 제가 아닙니다. 그죠? 예, 멤버십으로만 운영하고 있고, 예, 여기 연락처 신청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은 신청이라고 문자를 주시고요. 곧 금리인하 시즌이 오고 정부의 value up 정책이 있기 때문에 많은 개별 종목들이 올라가는 예, 이런 장세가 올 거예요. 그때 좀 수익을 크게 가져갈 거고, 제발 요 사칭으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금액으로만 평생 운영하겠다. 일 년 단위로 절대 받지 않고 있고, 월 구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일만 원, 한 달에 칠만 원꼴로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을 오픈하는 이유는 예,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금액으로만 하려고 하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뭐 부가세 내고 뭐 또 뛰면 뭐 이거의 반도, 반도 안 돼요. 예, 그 정도로 예, 저금 저렴한 금액으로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그런 금액으로 예, 소통방을 예, 멤버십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해지하시면 삼 개월 동안 가입을 못하게 막고 있어요. 사칭 사기 세력들의 가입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좀 어려운 시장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또 기회를 잘 보면 또 많은 기회가 올 겁니다. 제 생각에는 예, 나쁘지 않은 기회들이 좀 펼쳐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제들 말씀드리는 이런 예, 뭐 하-, 하락 물줄기지만 이렇게 상승하는 물줄기에 여러분들이 그냥 몸만, 몸만 편승해 있으면 알아서 올라가는 이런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예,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이 맞춰서 이렇게 역행하는 종목보다는 순행하고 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에 편입이 되어 있어야 지수가 올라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자산이 불어나는 이런 모습을 예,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약바이오, 화장품 이런 쪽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쪽이 좋아 보여서 그래요. 만약에 이차전지가 진짜 주도주일 것 같으면은 어, 이차전지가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작년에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름까지. 예, 또 반도체 올라갈 때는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무튼 예, 지금은 좀 외부 변수가 되게 시끄럽고 엔비디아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뭐 나중에 뭐 에이아이가 발달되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그게 가장 큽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엔비디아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예, 조금 눌려줬다가 뭐 나중에 또 움직일 수는 예, 또 있겠지만 지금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에 따른 후유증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 후유증 동안에는 다른 섹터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장대 양봉 오랜만에 나와서 이게 계속 유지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 생각에는 굳이 저렇게까지 떨어질 이유가 없었다라고 보면 지금은 더블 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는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홀딩 하셔야 돼요. 예, 갖고 계시면 예, 어느 정도 손실이 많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좀 이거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으로 가셔야 됩니다. 예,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그 순간에 또 무너져요. 예, 멘탈도 많이 무너지고 또 실제로 계좌도 손실이 많이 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는 그냥 내비둬 두십니다. 내비둬 두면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요. 그 다음에 좀 힘이 떨어질 때 그때 좀 이제 교체 매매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예, 금투세 문제가 해소가 되면 우리도 조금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구월 이십사일이죠. 예, 이십사일 이후에 공청회 이후에 어떻게 민주당에서 얘기 나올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이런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고 또 금리 인하도 하고 그래서 이래저래 하반기는 예, 나쁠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